사람이 떠날 때 집안에 먼저 변하는 것. 사람이 떠날 때 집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먼저 찾아옵니다. 바로 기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삶과 죽음은 육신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집안을 둘러싼 인연의 흐름 속에서도 드러난다. 누군가의 떠남이 가까워지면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고 말수가 자연스레 줄어들며 평소와 다른 고요함이 감돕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인연의 끈이 풀어지며 보내는 신호입니다. 떠남은 분명 슬픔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속에는 남은 이들을 위한 깊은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함께하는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라. 사람이 떠나는 순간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연의 또 다른 형태로의 전환이며 남은 이들에게는 삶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